제가 드레스를 털면서 깜짝 놀랐던 건, 아, 사람들이 저를 알아볼 줄 알았는데 일 년 동안 저를, 제가 누구라는 것을 알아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네.
저는 그때 깨달은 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희망교육개발원에서 보내드리는 희망나라티비 대담프로를 진행하는 엄길청 박사입니다. 어, 한국희망교육개발원은 한 삼십 년 가까운 역사를 가지고 공공단체나 또 기업들, 사회단체 전반에 교육 진행자로 또 행사 기획자로 또 이벤트 공동협업자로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설립자는 여러분도 방송에서 보신, 보신 유명한 강사이시기도 하고 또 미스코리아 출신이시기도 합니다. 김경희 원장님이신데 젊은 시절 공주님으로 유리구두를 신고 세상에 깜짝하고 나타났다가 또 금방 주부가 됐다가 또 여러 현장에서 뭐 웨딩 도우미도 하시고 학습지 선생님도 하시면서 운동화를 신고 씩씩하게 또 커리어우먼으로 활동하시다가 지금은 제법 규모가 큰 기업의 씨이오로 골든 슈즈를 신고 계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분의 저서 괜찮아 희망이 있다면의 내용을 중심으로 김경희 원장님과 대담 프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 일 회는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laughs> 덕분입니다, 원장님.
<laughs> 워낙 뭐 말씀도 잘하시고 또 유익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아, 이번에도 이제 이 저서를 중심으로 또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웨딩 도우미를 하셨다는 내용이 이 책 안에 있어요.
네.
어, 어떤 계기로 그걸 하게 되셨으며 또 어떤 점을 느끼시는지 그때 한번 회고해 주세요.
제가 좀 결혼을 빨리 해서 스물다섯에 첫애를 낳고 스물여섯에 막내를 낳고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일하기 싫어서 좀 결혼을 빨리 한 구석도 있었지만 어렴풋이 제가 알겠더라고요. 결혼이 여자의 행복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구나.
요즘 말로 현타가 왔군요.
네. 네. 더 많은 책임감과 뭐 엄마로서, 며느리로서, 아내로서 해야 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남편이 그 당시 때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어서 제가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절실했었죠. 근데 저도 뭐 옛날 왕년에는 뭐 미스코리아 출신이라고 하지만 미스코리아들은 매년 나오잖아요. 지나간 미스코리아는 사실 별 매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취업을 하고 싶었지만 마땅히 취업할 데가 없었어요.
근데 동네 분들이 다 알아볼 텐데 하필이면 다 모이는 결혼식장 일을 시작하셨어요.
다행히 이제 제 친구가 제 지역에서 부잣집으로 시집을 갔어요. 외식장집 아들한테 시집을 갔는데 제가 그 친구에게 부탁을 했죠.
<laughs> 네. 취직 부탁을 하셨군요.
예, 나 일하고 싶다 했더니 제가 이제 의상가 출신이어서 드레스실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됐어요.
어. 아,
한 일 년 정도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이제 우여곡절도 있었고, 그래도 제가 많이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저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저는 이제 사람 만나는 게 싫었어요. 어, 저거 누가 나를 알아볼까 봐.
아, 그렇죠.
어, 어, 저 사람 옛날에 미스코리아 뭐 진 아니야? 어머, 시집을 잘못 갔나 보다. 팔자가 사나운가 보다.
뭐 그럴 수 있어요.
뭐 이런 소리가 들릴까 봐. 헬퍼들은 토요일이 제일 바쁘거든요. 또 주중에는 그때 웨딩 포토를 많이 찍었기 때문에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 거기도 따라가셔야 돼요.
거기도 가서 제가 다 드레스를 활짝 폈죠. 저도 사실은 그걸 하면서 좀 눈물이 많이 났어요. 이렇게 사진 찍게 해놓고 나무 밑에 와서 많이 울었어요. 내가 옛날엔 저런 드레스를 입었는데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남의 드레스나 털고 있는가 그러면서 사실은 많이 울었는데, 그렇게 한참 한 일 년 정도 하다 보는데 또 이런 마음은 오더라고요. 저는 아마 드레스를 털지 않았더라면 제가 만들어 놓은 고정관념에서 탈피를 못했을 거예요.
아.
여자는 이렇게 살아야 돼.
네.
미스코리아 출신들은 이렇게 살아야 돼. 아마 저는 고정관념 속에 빠져 있었을 텐데 제가 드레스를 털면서 깜짝 놀랐던 건, 아, 사람들이 저를 알아볼 줄 알았는데 일 년 동안 저를, 제가 누구라는 것을 알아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네.
저는 그때 깨달은 게, 아, 나를 그렇게 관심도 없고 나는 주인공이 아니구나. 아, 그렇다면 내가 못할 것이 없겠구나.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남의 눈치 볼 필요가 없겠다라는 것을 저는 사실 예식장에서 드레스를 털면서 <laughs> 그때 큰 도-, 네, 도움이 됐어요.
네. <laughs> 지금이니까 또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시는데.
많이 울었죠, 울기는.
네.
<laughs>
근데 이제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용기도 되고 경험도 되시는 거 좋은데, 갑자기 사업가로 변신을 하셨어요. 어떻게 사업가 결심을 하셨으며, 가족이나 주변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전라도 쪽 남자들이 좀 보수적이잖아요. 저희 남편은 제가 일을 하더라도 강주 안에서만 일을 하라 할 정도로, 강주 밖을 나가면 그렇게 인상을 쓰고 강주에서만 일을 해라.
음.
그런데도 이제 제가 강사로서 지역에서 활동을 하는데 좀 힘들어서, 아, 안 되겠다. 내가 사업을 해서 적극적으로 내가 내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처음엔 프리랜서였지만 바로 그냥 저는 사업을 시작을 한 거였어요. 저는 그 당시 때는 저희가 시부모님과 함께 살 때였는데 아무래도 제가 저희 남편과 토닥거리고 그러죠. 그래, 아버님이 아셨나 봐요.
소리가 나지, 이제.
예, 아버님이 아셨죠. 근데 지금도 생각하면 참 저희 아버님은 멋진 분이셨던 것 같아요.
뭐라고 얘기하시더?
아버님이 저하고 저희 남편을 불러더니 대체 뭐 때문에 이러느냐 했더니 다 설명을 했어요.
음.
했더니 저희 아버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애미야, 고맙다. 너희 남편 혼자 벌어서 힘들 텐데 너가 돕는다고 하니까 참 고맙다.
아이고.
하시면서 저희 아버님이 편지 봉투에다가 백만 원을 넣어서, 예, 그걸 주시면서 하시는 말이, 애미야, 나도 이렇게 일을 해보지만 사업을 한다는 건 쉽지 않더라.
그때 당시에.
참 어려운데 사업에 성공하려면은 도둑년 소리만 듣지 말고 뭐라도 해야 된다.
음.
전 사실은 그 아버님의 그 말씀이 지금까지도 그렇게 도움이 됐어요. 저희 남편도 아버님께서 그렇게 말하니까 더 이상 못하긴 안 했지만 저는 아버님의 그 말씀이 큰 힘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아, 누구에게 욕먹을 짓만 하지 말고 최선을 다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laughs>
그게 이제 프리랜서로 강의를 하시고 하다가 사무실을 정해놓고 이제 소위 사업자 등본을 내고 하시면서 강의를 하시게 되고, 그 무렵에 저하고 방송에도 자주 뵙고 그랬는데, 책을 봤더니 맨발로 강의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아, 네, 맞아요.
이건 어떤 에피소드며 또 그때를 지금 떠올리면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그 당시 때 저는 이제 강사는 왠지 다 준비된 곳에 가서 무대에서 마이크를 잡고 이러한 예쁜 모습의 강사만 생각을 했어요. 한 번은 이제 어디 큰 식당이 있는데 큰 식당에서 강의를 한 게 제가 처음이었었거든요. 강의를 하러 갔는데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보통 이제 점심 영업하고 저녁 영업의 그 사이 시간에가 테이크아웃 타임이 있거든요.
잠깐.
그걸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사장님께서, 그 식당의 사장님께서 직원들 교육을 저한테 하라는 거였어요. 근데 가서 봤더니 교육장도 없을 뿐더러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교육을 또 하긴 해야 되잖아요. 제가 갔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직원들을 제가 오히려 다독여가면서 이거 좀 도와주실래요 하면서 상을 다 밀었어요. 테이블을 밀고 강의를 하는데 제가 그날따라 양말을 안 신은 거예요. 맨발이었던 거예요. 교육장이 앉아서 식사하는 갈비집이었었거든요. 정말 발가락을 내놓고 교육을 했던 거. 그분들에게도 제가 너무 미안했죠, 사실은. 그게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교육이 십 회 교육이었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 이분들하고 친해져야 되겠다.
네.
이분들은 강사라는 직업을 무슨 별거라도 생각을 해서 저를 불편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회차부터 좀 일찍 갔어요. 일찍 가가지고 제가 그분들도 도와서 막 쟁반으로 뭐도 날려도 주고 그분들을 막 도와주기 시작했더니 그 다음부터는 예, 그 다음부터는 훨씬 더 교육이 더 수월했고, 근데 지금 생각하면 제가 그 당시 때 저는 그 갈비집을 통해서 아, 요식업의 친절 교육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저는 그때 확실하게 알 수가 있었어요.
오, 마음을 열고, 아, 깨닫고 배우시고.
또 그게 기반이 되어가지고 호텔 쪽 교육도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네. 책에 보면 세상에 나를 외치다 하는 그 코너가 있어요.
네.
나 스스로에 대한 용기를 갖고 하는 얘기는 사실 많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들이잖아요.
예.
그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이 얘기.
저도 이제 가정주부로 한 거의 십 년 가까이 있다가 세상에 나왔는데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저를 알려야 되잖아요. 저는 저희 친정이나 저희 시댁 중에 사업을 해나 장사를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히려 할 수 있는 방법은 독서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마케팅 잘하는 법 이런 책을 한 열 권씩 구입을 한 거예요. 그 책 중에서 잘 보면 한 권이 정말 주옥 같은 책들이 한 권씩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 책을 발견하면 그 책을 제가 이해력이 좀 떨어지니까 열 번씩을 읽었어요.
네.
그 책에서 하라는 대로 한 거예요. 그래서 발품 파는 마케팅, 돈이 없는 사업가라면 발품을 파는 게 방법밖에 없다.
왕도다.
그러면서 모를 심듯이 마케팅을 하라는 거예요.
오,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어, 대한민국을 상대로 시청, 군청, 도청의 이제 총무과나 행정과에서 저희 교육 일을 하거든요.
그렇죠.
저도 누가, 제가 누굴 줘봤지 주라고 주라고를 별로 해보는 성격이 못했어요. 이 영업이라는 거 그러잖아요.
네.
오란 데는 없는데 갈 데가 많은 곳이라는.
또 관청은, 관청은 들어가면 조용하잖아요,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손잡이를 돌리면 이 손잡이에서 막 바늘이 다 올라오는 그 바늘을 칵 돌리면서 이제 들어가면 그 냉랭한 분위기지만 콕 참고 가서 제가 명함 주고 저희 회사는 이러이러한 회사인데 혹시 교육이나 무슨 행사가 필요하시면 계획이 잡히시면 연락을 주십시오 하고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영업 마케팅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당시 때만 하더라도 저를 불러주는 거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네.
아, 어떻게 나를 알고 연락을 주지?
어, 네.
그런 열정들이 오늘의 어떤 희망교육개발원이 있지 않았나 싶고, 어, 세상을 향해서 정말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업이었고 마케팅이었지만 그렇게 세상을 향해서 그냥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뭐 우리 많은 시청자들께서는 방송에서나 또 공개적인 강의장에서 원장님의 친절 강의를 한 번쯤은 들으셨을 텐데요. 오늘 뭐 옛날 기억이 떠올리셔서 다시 한번 친절 강의 좀 한번 해주세요.
교수님, 혹시 친절의 반대말 아신가요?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내면 불친절 이렇게 답을 쓰면 맞을 것 같아요.
네. 대부분 그게 불친절이라고 하는데 불친절해서 그렇게 고객들이 화를 낼까요?
예.
사실은 친절의 반대말은 무시예요. 가족 간에도 날 무시한다면 참지 못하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인데 어, 저 사람이 날 무시하네?
맞아요. 음, 음.
한 번, 두 번 무시하네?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인격의 문제잖아.
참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고객들이 기분 나쁘다고 한 것은 기분 나쁜 거예요.
음, 음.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고객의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화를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객들이 화를 내는 것은 존중받지 못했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 화를 내는 거예요.
와, 굉장히 크다.
예.
아하.
근데 사실은 친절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가장 친절은 사람들과 하는 거잖아요.
네.
어, 처음 만났지만 사람을 쳐다보면서 살짝 미소만 지어주는 것도 오셨어요? 안녕하셨어요를 아는 채 인사만 해줘도 마음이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의 시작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잠깐 이렇게 미소를 짓고 하실 수 있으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떤 일로 오셨어요?
네. 음.
이렇게 아는 채 인사만 해줘도 마음이 확 풀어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대한민국에서 친절했기 때문에 가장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 바로 저예요. 저는 친절했기 때문에 사업도 잘 됐어요.
네. 어.
제가 뭐 특별히 뭘 잘해서가 아니라 저의 친절함 때문에 저희와 일을 하면 직원들이 다 친절해질 것 같았대요. 제가 여기까지 오는데 저의 최고 저를 힘이 되어줬던 것은 친절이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성공하시려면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아서는 안 돼요. 미움받지 않으시려면 <laughs> 친절하셔야 돼요.
또 책에는 놀라운 제목이 있습니다. 황금보다는 지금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지난번에도 보면 재테크보다는 시테크다. 그런 말씀을 해서 저도 아주 많이 깨달았습니다만은 사실은 이제 물질적으로나 여건에 대한 것들이 받쳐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그러나 그 모두가 다 다른 거고, 하지만 시간은 늘 모든 사람이 골고루 나눠 가지고 있는 것. 이 지금이 왜 중요할까요? 사람들마다.
사실은 과거는 다 지나갔거든요. 우리 과거에서 힘을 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오늘 이 순간 일어서고 한 발자국을 나아가고 뛸 수 있는 지금이 제일 중요한 것이지 과거는 다 지나갔거든요.
음,
나는 좀 뭐 힘들다 하신 분들은 먼저 문을 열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으면 가장 그래도 좀 내 마음을 좀 알아줄 거. 내가 오늘 너무 사업이 힘들어, 힘들어도요. 사실은 사무실에 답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당장 문을 열고 나가서 고객사를 한 바퀴 돌아보시는 거. 오늘 고객 관리를 한번 해보시는 거. 고객들에게 전화를 한번 해보시는 거.
오, 네.
사람의 일이 아무리 막혀 있다 하더라도 스웨터에 오리 하나 풀리면 살짝 잘 풀리듯이 사업도 그러는 것 같아요. 오늘 뭔가 하나만 풀리기 시작한다면 다 풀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참 귀한 말씀입니다. 이제 언제나 밝고 행복한 미소를 따지면 뭐 우리 원장님만 한 분이 없는데, 이 책에 보면 미소를 가진 그대에게라는 감동적이면서도 예쁜 말이 있어요. 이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전업주부였다가 서점에 가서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표정이 있다라는 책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이미지 메이킹 전문가였던 정연아 씨 책이거든요.
어, 네.
그분의 책을 보면서 제가 엄청 노력을 했죠. 저도 밝은 인상은 아니었었어요. 어른들과 함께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표정이 어둡고 무겁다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정연아 씨 그 책에서 와, 성공하려면 표정이 미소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어,
입꼬리도 올리고 뭐 아주 노랗고 시리신 레몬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입꼬리를 올려라.
네.
그리고 하루에 시간이 날 때마다 웃는 모습, 밝은 표정을 연습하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는 저에게는 가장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성공 연습이었어요.
그러네요.
그렇게 제가 미소를 지었기 때문에 사업을 하거나 가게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됐어요. 저는 얼굴이 예쁜 사람보다는 미소를 짓고 있는 사람에게는 카리스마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왠지 저 사람에게도 뭔가 불편했는데 나를 보고 웃어주면요, 저도 함께 풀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소라는 것은 많은 힘이 있고 에너지가 있는 게 미소의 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웃어버리세요. <laughs>
네. 어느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이제 저희가 서울 본부를 만들고 전국적인 활동을 지금 열심히 펼치고 있습니다. 서울 본부를 맡고 있는 김소령 본부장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한국희망교육개발원의 서울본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소령 서울본부장입니다.
네.
저는 한국희망교육개발원에서 빛날소 빛날령, 세상을 비춘다라는 사명으로 희망의 씨를 전국에 퍼뜨려 전국을 밝게 비추자는 마음으로 모든 과업을 정성스럽게 연구하고 준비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희망교육개발원의 서울본부는 서울 종로 일가에 있습니다. 서울에 뿌리를 내리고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많은 성과가 있는 것 같아요. 경기도 뭐 중부 일대에 그간에 우리 서울서 하신, 수도권에서 하신 성과 있으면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는 이 년간 서울 지역에서 교육개발 활동을 꾸준히 해왔는데요. 많은 지자체에서 연락을 주셨는데요. 먼저 한 수도권 지자체에서는 작년에 전직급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서 그 지자체에서 이제 저희 시설직과 건축직에서 저희 쪽에 제안이 돌아왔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번에 시설직은 진행을 했고요. 또한 만족도가 높아서 내년에 또 뵙자고 약속을 하고 왔습니다. 또한 다른 지자체에서는 이번 연도에 처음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저희의 열정을 보고 저희 쪽에 아카데미를 제안을 주셔서 이번에 명사를 모시고 아카데미 진행도 하였습니다. 그 결과 만족한 결과로 이어져 또 다른 민원실에서 연락이 와서 친절 교육도 진행해달라고 과업이 들어왔습니다. 또한 저희 수도권에서도 전 직원 교육을 작년에 진행했었는데요. 저희 희망교육개발원의 소문이 난 상황이라 청년 골든벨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서울 소재 지자체에서는 저희의 열정을 보시고 청년 천포식을 계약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또한도 두 건의 계약을 진행을 하고 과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자체나 또 기업체 단체에서 저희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희망교육개발원과 함께 좀 교육사업을 의논하고 싶으시거나 또 행사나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우리한테 어떻게 문의를 하면 될까요?
저희 문의를 주시려면 밑에 보시면 제 연락처와 이메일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주말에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방문을 하게 되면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도 하고 제안서, 기존 지자체에서 다양한 자료를 드리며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이 희망교육개발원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한민국의 희망으로 교육하여 사랑, 희망, 지혜로 그 씨앗이 자라나서 희망찬 대한민국이 되기 바라는 마음으로 과업을 진행하고, 실제로도 저희 희망과 과업을 하고 나면 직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진다고 합니다. 저는 그것을 현장으로 보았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방문할 때 그런 생생함을 전달드리기 위해 가는 것이니 저희를 보게 된다면 밝은 미소로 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채널 희망나라 티비도 저희가 저희 희망의 씨앗을 밝게 비추기 위해 만들어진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수많은 자료를 공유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괜찮아 희망이 있다면, 네, 저자이자 저희 희망교육개발원의 김경희 원장님과 만나는 시간, 두 번째 시간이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서를 통한 대담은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또 못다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원장님, 본부장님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